메레시코프스키로 하여금 기발하기 이를 데 없는 수치심 이론을 만들어낸 영감을 준다. 이 러시아 시인의 견해에 따르면 성기는 감추어야 할 필요성을 먼저 느낀 것은 여성이며, 이는 교미하기 전에 수컷을 피하는 동물의 본성을 여성이 따른 것이거나 자기 수정을 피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에이프런으로 보호하는 난초의 조심성을 흉내낸 것이다. 그렇다면 이 보편적인 여성의 수치심의 궁극적인 목표는 무엇일까? 그것은 근친교배를 피하기 위해서다. 프로이드적인 거네요. 만일 여, 여성이 최초로 만난 이성과 교접이 수치심에 의해 억제되지 않는다면 여성은 당연히 남자 형제들을 파트너로 삼았을 것이며 이후 부족까지 찾아가 욕구를 채우지도 않을 것이다. 여성의 수치심과 남성의 수치심을 동시에 설명하는 무척 재미있는 가설이지만 이 연구에 수많은 세월을 보냈다는 저자의 주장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매우 불명확한 가설일 뿐이다. 어쨌든 이론은 상고시대부터 시작된 수치심에 대한 성차별적 인식이 끈덕지게 지속되었고 지금도 부분적으로만 제거되었음을 보여준다. 수영복 차림으로 해변을 걷는 것과 샹젤리제 거리를 걷는 것은 동일한 의미를 갖지 않는다. 벌거벗은 채 옷을 거의 입지 않고 사람들에게 나설 때 스스로에 대한 느끼는 수치감에 시대와 장소에 근거하여 노출의 허용 정도를 구, 규정하는 사회적 수치감이 덧붙여진다. 그리스어 어원을 쫓느냐 라틴어 어원을 쫓느냐에 따라서 도덕이란 말도 개인의 행동 규범을 뜻하는 에토스와 사회생활의 규범을 뜻하는 아비투스로 나눌 수가 있다. 우리 연구 영역에서 개인적 수치심과 사회적 예절을 구별하게 될 것이다. 이 둘 사이의 경계는 때에 따라서 아주 미묘하다. 브래지어가 달, 달리지 않는 모노키니 수영복을 최초로 입은 여자들이 그것을 경험했다. 천구백육십오 년 그 여성들 중 한 사람이 모노키니를 입고 니스의 영국인 산, 산책로를 걷다가 유죄 판결을 받은 것이다. 그 산책로에는 몇 미터 떨어진 해변을 걸었다면 전혀 문제가 없을 차림 때문에. 이러한 세세한 구별을 통해 수치심의 참모습을 드러낸다. 수치심은 나체나 육체의 어느 부분에 대한 반응의 문제이기보다 앞서서 무엇보다도 의식의 문제라는 것이다. 수치심은 역동적인 과정이므로 현상학적인 용어로 정의되어야 한다. 수치심은 스스로 나체라는 사실을 깨달은 순간 비로소 생기게 된 것이다. 아담과 이브의 신화는 이 점에서 현대성을 갖는다. 수치심의 통계적인 개념에 의하면 태초의 무구 상태와 지혜의 나무 열매로 인해서 생겨난 의식 사이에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 정태적인 규범들 속에서 수치심을 묶어두려고 한 까닭에 공중도덕은 점점 도리에 맞지 않는 임의적인 것이 되어갔다. 문제의 본질을 회피하려는 막연한 질문들을 간단하게 그 연구각을 드러낸다. 도대체 언제부터 나체는 빈축을 사게 되는가? 에로티심은 어느 지점에서 포르노가 되며 무사태평함은 어느 순간 도발이 되고 나체와 예술적인 형상은 어느 수준에서 외설이 되는가? 옷만 벗어던지면 실낙원의 순수를 되찾을 수 있다고 믿는 이 차 세계대전 이전의 나체주의자들의 생각 역시 오산이었다. 벌거벗고 목욕하는 중세 사람들과 현대인은 수치심에 대해 동일한 개념을 갖고 있지 않다. 현대인은 수영복을 벗으면 도덕적 규범과 형법을 어기게 된다는 것을 안다. 도덕에는 이런 두 종류의 계약을 구별하는 데 실로 편리한 두 가지 용어가 있다. 즉 도덕은 도덕이 명하는 규범을 어긴 사람들을 부도덕하다고 하며 그런 규범들을 모르는 사람을 도덕심이 결여됐다고 한다. 나는 불필요한 신조어를 만든 것을 혐오하지만 수치심의 부재를 가리키기 위해서 무 치심이라는 표현을 쓰고자 하며 이 개념은 공중도덕에 대한 법령들의 시행되기 전에 몇몇 영역에서 찾아볼 수 있다. 그리고 파렴치는 수치심의 여러 원칙들을 의식적으로 위배하는 것을 뜻하게 될 것이다. 우리는 이 부끄러움과 무치심이라는 두 개의 정태적 영역 중간 지점에 동적인 수치심 혹은 동적인 파렴치라는 통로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자유와 예속 사이에 노예와 자유화가 있는 셈이다. 우리의 관심을 끄는 것은 바로 이 두 개의 동적 과정이며 그것은 정태적일 수밖에 없는 자료들을 통해 파악되어야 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작업이 될 것이다. 셀러의 분석은 편향적이긴 하지만 수치심의 역동성을 드러냈다는 점에서 긍정적이다. 동물에겐 수치심이 없으며 마찬가지로 수치심을 느끼는 신을 상상하기도 어려운 일이다. 이 독일 철학자에 따르면 수치심은 인간 고유의 것으로 그 뭐야 다윈도 고유의 것이라고 얘기했죠. 그것은 인간이 두 차원의 존재와 본질, 즉 신과 동물 사이의 다리 혹은 통로라는 의식, 육체적 속박과 정신적 유혹에 동시, 동시적으로 종속되어 있다는 자기인식에서 생긴 것이다. 그것은 하위 본능적 성향을 강하게 자극하는 대상들 앞에서 두 개의 의식 수준의 긴장이라는 형태로 상위의 가치, 선택 기능들이 망설임을 보이는 감정이다. 이런 가치의 서열화가 나치의 우생학을 예고한 니체 철학의 바탕이었으며 그것은 종의 진화론에서 의식적 발달, 단계적 발달로 나타난다. 식물은 자신의 생식기관을 몸의 상부로 내밀지만 동물은 그것을 몸의 아래쪽으로 내몰며 인간은 언젠가 성의 없는 천사가 되길 희망하면서 그것을 감춘다. 이렇게 다양한 생식활동을 생물학적인 체계로 종속시키는 행위는 개체의 보존 본능이 종의 보존 본능을 능가하는 현상과 대응된다. 이러한 수치심은 본능과 이성, 의식과 무의식, 개인과 사회 사이에서 끊임없는 투쟁 상태에 있는 것으로 보인다. 수치심을 완전, 완벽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다른 대립관계들, 인접한 다른 감정들을 연구해야 할 것이다. 예를 들어 수치심은 수줍음, 굴욕, 겸허, 내향성과 어떤 점에서 다를까? 또한 파렴치와 호화무치는 어떻게 다른가? 우리는 연구자로서 수치심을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 스스로에 대한 자긍심 혹은 타인에 대한 배려에서 비롯된 개인적인 도덕률, 일정 시대와 장소에서 특징적인 도덕률이 도리에 어긋난다고 판단되는 모든 행위를 직접 하거나 보는 것을 억제하고 그런 종류의 예술적 형성화를 삼가는 감정을 수치심으로 정의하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